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문화예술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언제부터 전국을 여덟 개 도, 전국 팔 도라고 불렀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행정구역의 역사를 이렇게 되짚어 보게 되면 구백삼십팔 년인 고려 성종 이 년에 지방 통치를 위해서 주요 지역에 십이 목을 처음 두게 되었고요. 이후에 지방을 도 단위의 행정구역으로 이렇게 구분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어서 그래서 천십팔 년인 현종 구 년 오도 양계 삼경이라고 하는 지방행정제도가 완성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북방 이민족들로부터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한 목적으로 특수행정구역으로서 이러한 양계를 두게 되었고, 이것과는 별도로 삼경, 흔히 서경, 개경, 동경의 이 삼경을 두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고려시대의 행정구역이 되겠습니다. 흔히 오도 양계라고 이렇게 불리웠었던 지역이 되겠고요. 조선시대에 오게 되면 이러한 고려의 행정제도를, 지방행정제도를 그대로 이어받게 되는데, 북방 영토 개척과 더불어 천사백십삼 년, 그러니까 태종 십삼 년이 되겠는데요. 바로 이 오도 양계의 오도로부터 이 팔 도로 행정구역이 이렇게 개편 완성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국이 여덟 개 도로 나뉘어지게 되는 전국 팔 도의 시작은 조선 태종 때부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왼편 지도를 보게 되면 이 고려가 건국되기 전 시기에 상황들을 볼 수 있는 지도가 되겠습니다. 고려, 후백제, 신라 이런 상황들이 이렇게 나뉘어졌었다가 이것이 통일을 이루게 되면서 고구려의 옛 영역들의 대부분은 상실을 되게 되었습니다만, 북계와 동계라고 하는 양계 체제가 나타나게 되면서 북방의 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한 방어의 목적으로 병마사가 파견된 이런 행정구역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외에 서해도, 교주도, 양광도, 경상도, 전라도라고 하는 오도가 형성되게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 개경을 중심으로 해서 서경, 동경 등의 이런 삼경체제가 이렇게 운영이 되었었던 것이 고려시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던 것이 성종 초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서경과 개경, 동경이라고 하는 삼경체제가 문종 이후에 오게 되면 새롭게 중시되게 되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서울에 해당되는 남경이 중심이 되게 되면서 동경인 경주를 대신해서 개경동과 남경, 서경이라고 하는 삼경체제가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고려의 중요 지방행정구역이라고 하는 것은 오도 양계 삼경의 체제로 이렇게 이루어졌고 네 개의 도읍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게 되었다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전국 팔 도라고 하는 것은 태종 이방원 때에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래서 전국 팔 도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각 이 행정도의 명칭이 나타나게 된 것은 그곳의 중요한 도시의 명칭을 이렇게 합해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평안도라고 하는 것은 평양과 안주를 합한 것이고, 함경도는 함흥과 경성, 황해도는 황주와 해주, 강원도는 강릉과 원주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충주와 청주가 합쳐져서 앞글자를 따서 충청도, 전주와 나주가 전라도, 경주와 상주가 경상도를 이루게 되었고요. 이것과는 별개로 이 서울에 해당되는 경자와 서울 주변 지역을 나타내는 기자를 써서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기자를 사용해서 경기도가 나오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함경, 평안, 황해, 경기, 강원, 충청, 전라, 경상도의 전국 팔 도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각 전국 팔 도의 이름의 유래가 되는 도시가 지금도 중요한 도시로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었던 것이 오늘날의 이러한 행정도의 명칭으로부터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팔 도는 경기도, 강원도, 전라도, 충청도, 평안도, 함경도, 황해도, 경상도 라고 하는 이런 전국 팔 도라고 하는 명칭이 쭉 하나의 관례처럼 쭉 유지돼 내려오게 되었던 것인데요. 천팔백칠십일 년에 편찬된 팔도 도지를 보게 되면 여기에서는 이제까지 이런 행정도와는 별개로 명칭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관북, 관서, 관동, 또 해서, 경기, 그리고 호서, 호남, 영남이라고 하는 명칭들이 사용되게 되면서 이제까지의 이렇게 주요 도시를 합해서 만들어졌었던 행정도의 명칭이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은 이런 고개라든지 중요한 교통상의 요지라든지 아니면은 호수 등이 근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북, 흔히 지금 함경도 지역에 해당됐던 것이 관북지방이 되겠고요. 평안도 지역이 관서지방으로 이렇게 나뉘게 되었고, 이 강원도 지역이 관동으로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그 근거가 되는 것은 바로 이 철령이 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철령이라고 하는 게 이 강원도 있는 높이 육백팔십오 미터의 고지가 되겠는데, 이 굽이굽이 이 고개를 기준으로 해서 관서, 관북, 그리고 남쪽으로는 강원도 지역의 관동 지역으로, 특히 관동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이 계시는 한양도성의 동쪽 지역이라고 해서 이렇게 관동으로 붙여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 철령과 관련되는 것이 바로 이 쌍성총관부가 설치되었었다 공민왕 때 이를 수복하게 되는 철령위 설치, 바로 그 중심이 되었었던 것이 바로 이 철령이었다라는 점에서 이 철령이 중요한 역사적인 이러한 중심지가 되게 되면서 그걸 중심으로 관북, 관서, 관동 등의 명칭들이 만들어지게 되어서 이 행정동 도의 명칭을 대체하게 되어 오늘날까지도 이렇게 불려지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영남지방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문경새재, 이 조령을 중심으로 해서 주흘산을 중심으로 해서 그 남쪽 지역을 갖다가 흔히 영동, 예, 남쪽인 영남지방이라고 이렇게 불려지게 되어서 흔히 이 경상도 사투리가 들리는 곳이라고 해서 지금도 문경이라는 말이 들린다. 경상도 사투리가 들리는 동네라고 해서 이렇게 충청도에서 경상도로 넘어가는 그 고갯길에 해당되는 것이 이 조령이 되겠고요. 조령을 기준으로 해서 그 남쪽 지역을 지금도 영남 이렇게 부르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제천의 의림지 이 서쪽 지역에 해당이 되는데 그곳을 흐르는 것이 금강이고, 이 금강을 기준으로 해서 일명 호강이라고 불렸던 이 금강의 서쪽 지역에서 이것이 명칭이 돼서 호서지방 혹은 호남지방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한편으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서울에서 서쪽에 있는 해안이 경기만이 되겠고, 경기만 지역에 있는 북쪽에 있는 지역, 지금의 황해도 지역이 되겠는데요. 그것을 해서지방 이렇게 부르게 되어서 지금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되면 관북, 관서, 관동, 그 다음에 해서, 그 다음에 영남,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도 부르고 있는 충청도 지역에 흔히 부르는 호서지방, 전라도 지역의 호남지방, 이런 명칭들이 이렇게 동칭되어 불러오게 되었다가 새롭게 이렇게 행정구역이 개편되게 되는 것이 천팔백구십오 년 갑오개혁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국 팔 도 이렇게 이루어졌던 것이 전국 이십삼 부로 이렇게 개편이 되게 되는데, 이것은 일본의 그 폐번치현의 메이지 유신 이후에 나타나게 되는 이런 행정구역의 개편을 본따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호남지방 같은 경우는 전주부, 남원부, 나주부, 제주부로 이렇게 분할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갑자기 나누게 되니까 오백 년 역사로 쭉 유지되어오는 이 팔도제에 익숙했던 백성들의 불만이 커나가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그 다음해인 천팔백구십육 년 아관파천이 단행되게 되면서 이 이십삼 부가 십삼 도제로 이렇게 개편을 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개편된 십삼 도제라고 하는 것은 종전의 여섯, 다섯 개의 도를 남북도로 나뉜 것이 되겠는데요. 충청도를 충청남북도로, 전라도를 전라남북도로, 경상도를 경, 경상남북도로, 평안도를 경, 평안남북도를, 함경도를 함경남북도로 이렇게 나누고 경기, 황해, 강원은 그대로 유지함으로써 열세 개 도로 이렇게 변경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국 팔 도가 전국 십삼 도로 이렇게 개편돼 오게 되었고요. 오늘날에 와서도 이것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강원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제주도 이런 명칭으로 쭉 유지되게 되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지금 전국이 도시화가 되게 되면서 이러한 도의 개념보다는 또 새롭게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묶어지는 새로운 행정구역이 나타나게 되니 그것이 바로 이 광역시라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여섯 개의 광역시가 나타나게 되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부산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울산, 그리고 대구, 그 다음 광주, 대전, 그리고 인천으로 이어지는 여섯 개의 광역시가 나타나게 되면서 보다 더 중요한 행정구역으로서 이렇게 나타나 변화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전국 팔 도로부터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게 되는 이런 행정구역의 변화 과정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